안녕하세요. 자기 경영을 위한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융합. 어? 디지털 바인더가 뭐예요? 예, 답합니다. 아날로그 지혜에 디지털 파워를 더해 생활은 스마트하게, 공간은 미니멀하게. 저는 디지털 좀 아는 선배 김병찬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아날로그 지혜에 디지털의 파워를 더해 디지로그 융합 이야기입니다. 자기 경영의 시대, 다꾸 다이어리 꾸미기의 시대, 디지로그의 시대에 쓰리피가 답이다. 왜냐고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는 자기 주도적으로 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신인류가 나타났다. 직장인은 하루 일과표를 만들어서 스스로 준수하고 바른 생활 루틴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들에게는 좀 더 다른 꿈이 생겼습니다. 이 다이어리를 좀 더 쉽게 휴대하고 싶다. 쉽게 내가 썼던 것을 찾고 싶다. 그리고 좀 더 직관적으로 쉽게 쓰고 싶다. 이러한 꿈이 생겼습니다. 디지로그라는 것은 오늘 북과 바인더의 지혜가 모두 아이패드 속으로 들어오는 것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무거웠던 가방, 그러나 가벼워진 외출, 윽에서 속으로. 무거운 가방 이야기입니다. 책과 서류, 필기, 도구 세트, 노트북까지 으. 가벼워진 외출, 책과 서류가 아이패드 속으로 쏙. 수첩, 다이어리가 아이패드 속으로 쏙 들어왔다. 쓰리피 디지털 바인더 이야기입니다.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손글씨 그 느낌 그대로 아이패드에서도 펜슬로 쓰고 자 없이도 반듯하게 줄을 긋고 화살표 하면 끝! 자 없이 형광펜으로 예쁘게 칠하고 기다려.
할 일 목록 체크하면 꿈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자주 쓰는 것들은 무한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끝! 빠밤! 네. 중고생 다이어리도 아이패드 속으로 쏙. 디지털 비바앤포포 이야기입니다. 와우! 그 많던 서류가 몽땅 아이패드 속으로 쏙 스캐너를 사용해서 가지고 옵니다. 종이 책이 그 느낌 그대로 아이패드 속으로, 이북? 음, 아닙니다. 종이책 그 느낌 그대로 들어옵니다. 스캐너를 이용해서 들어옵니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아이폰에서도 같은 수첩을 볼 수 있습니다. 와우, 정말 편리합니다. 더 많은 것이 궁금하다면 저희 쓰리피 바인더 홈페이지에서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디지로그 튜터 과정에 대한 안내에서 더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디지로그 튜터 삼 기 모집 설명에 대한 자세한 사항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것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로 들어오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또 뵙겠습니다.